안녕하세요, 타이탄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7월 26일 화요일 4물입니다. 4물 민어 잡으러 왔습니다. 복수전. <laughs> 여긴 모항입니다. 모항. 모항에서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보고 안 나오면 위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민어 한번 잡아보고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안 와요 이제. 그리고 문어 잡으러 다닐 겁니다. 이제 문어 잡으러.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트! 백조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오늘 한 마리라도 잡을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예?
아니요, 아니요.
한 마리도 안 나와. 아, 그래도 지나가는 우럭이라도 한 마리 문 줄 알았는데.
지나가는 장대는 물어요 여기.
아, 음은 나오는 데를 좋아하지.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아,
의문 나오는 데는 어초로 가야지. 어초.
아니, 그러니까
하루 종일 못 잡을 수도 있고 한 마리 잡을 수도 있고. 아, 모항 안 나와가지고 식도로 쏘겠습니다. 야, let's go! 여기 식도 도착했습니다. 아, 여기에서 어초를 탈 건데 어제 어초에서 잘 나왔다고 합니다. 민어가 1m 20까지 나왔다네요. 군산은 어초에서 민어도 안 나오는데 여기는 어초에 농어, 민어 이렇게 잘 나오나 봐요. 어초를 한번 열심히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초는 제가 안 다녀봐 가지고 조금 많이 왔다 갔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초를 격포까지 와가지고 탈 줄 몰랐네요. <laughs> 제 주특기가 어초 타는 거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초네요. 이거 한 4m 5m 짜리? 아, 입질 있었는데. 아, 또 따먹어버렸어. 그래. 입질이 있었는데 따먹어버렸습니다. 좋았어. 뭐야, 씨, 우럭. 아, 나 이런 진짜 환장하겠네. 아니 씨, 우럭은 군산도 많다고. 아이, 나 이런 씨.
히트! 엄청난 장대네. 씨, 엄청난 장대. <laughs> 엄청난 장대 떨어져 도망갔습니다. 와, 격포는 이제 끝입니다. 아, 안 와 이제 격포. 아우, 민어는 개뿔. 군산에서 그냥 할랍니다. 이제 격포하고는 저하고는 뭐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어초는 고기도 안 나와. 파도가 심해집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. 에휴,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에휴, 다음부터는 군산에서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격포는 저하고 안 맞습니다. 여기 어초는 고기도 안 나와. <laughs> 지금 파도도 많이 심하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식도입니다. 식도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